앞장서게.
제가 말이죠. 그 녀석을 찾느라 고생 좀 했습죠. 그런데 그 꼬맹이는 대체 왜 찾으시는지. <laughs> 목숨이 아깝다면 길 안내나 똑바로 하지. 어, 저, 저기, 저기 있네요. 제가 저 계집애를 찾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르실 겁니다. 오밀한 여자가 어찌나 애를 끔찍하게 아끼던지. <laughs> 어휴, 이, 이 많은 돈을.
오늘 일은 반드시 함구해야 할 것이다.
물론 입죠. 그럼 좋은 시간 되시길.
저자의 입을 제대로 막으세요. 아셨습니까?
그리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
매음굴에 사는 아름다운 카닐리아. 매음굴에서 태어난 영롱한 보석.
비 오는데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 뭐하니?
엄마가 이러셔서요. 누구세요?
일? 네 이름이 리아, 맞니?
저를 아세요?
그럼 알다마다.
과거, 시선을 뗄 수 없는 아름다운 여인이 만삭의 몸으로 루버 지역에 숨어들었다. 오갈 곳 없던 여자는 이 집 저 집 전전하며 빵을 얻어먹었고 노숙인들 사이에서 잠을 청했다. 마치 누군가에게 쫓기는 사람처럼 항상 겁에 질린 채. 그러던 어느 날 여자는 길에서 아이를 낳았다. 악취나는 루버와는 어울리지 않는 에메랄드색 눈동자를 가진 천사를.
풍요의 계절이 지나고 겨울, 혹독한 추위에 아이가 열병에 걸렸을 때 가진 게 아무것도 없던 여자는 처음으로 마을 의사에게 몸을 주었다. 그렇게 십이 년.
네 엄마가 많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단다.
엄마가요? 우리 엄마가 많이 아파요? 어, 어떡하지? 엄마, 엄마가...
열두 살 치고 너무 가볍습니다.
소란스러운 건 질색이니 사람을 시켜 정리하세요.
아이의 어미는...
비 오는 날 불이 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농담입니다. 그저 무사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니 그리하세요. 가죠.